아, 뭐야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그, 있었네? 간장?
근데 말했잖아. 아, 말했다. 안 됐다.
하얀!
아, 수학에서 개웃기는 것 같은데.
어.
나 바로 나온 거 몰라.
그것도 안 맞고.
방 노각이 있을걸?
잠깐만, 잠깐만. 후?
방 다운. 방 다운은 개구.
맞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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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.
맞춰, 맞춰, 맞춰. 맞춰.
그냥, 다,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아, 나 또 의문사 당했어. 방 다운인데 갑자기 개구에서. 에이, 이지랄 했다니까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와. 완배 좀 느낌.
나 중피다. 하이포.
완배 다운.
나 정말 지를게. 방 봐줘봐. 아, 실각 라플. 아, 뭔 애들이야.
잠깐만, 잠깐만.
나이스 방 다운.
킬.
이거 정면이었는데? 내가 관련. 하나 방 나오는 거 보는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씨발 새끼가. 나 이거 하면 들래.
쯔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
아, 정면 한번 질러볼게, 이거.
나 뚜껑 할게.
한번 째줘야 돼, 정면.
개활해 개활해.
개화래.
헤드샷! 뜨그, 뜨그, 뜨그.
개화래요?
네.
다운.
성공. 블루팀
와, 말투, 씨발년.
글러가. 그는 존경스럽다.
<laughs>
오픈하다. 아, 글로짱 또, 씨발. 똑같이 할 것 같은데. 야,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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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
아, 타이거 파.
예, 다시 마차로, 마차로.
뜨그, 뜨그, 뜨그. 다현이 많이 사랑해 주실
까, 까,
미션 실패.
거죠?
레드팀 승리.
아, 저 새끼 그냥 갑자기 바로 사이로 질렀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중길로 가야겠다. 야, 나 피해.
개활해. 빠지고.
야, 방, 아, 방 하나 방 가봐. 나 개구 보는 중. 아, 뭐야, 아, 진짜.
빌로 필, 빌로 필!
줄게, 라플 줄게, 라플 줄게. 개피해.
맞춰. 피 삼십육.
아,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아, 그냥 뚜껑 가야겠다, 이거. 어차피 개구를 모르니까.
저 완배 부팅 좀.
아, 그래서 스나트 진짜 괜히 처맞네.
완전 좋았어. 주희가 선물해줄게.
늦게 나갈게요.
잠깐만, 잠깐만.
지호도 부팅.
정말 쎄 같은데?
나이스.
방 있었네? 아.
수류탄 선물이야.
아, 왜 플레이 왜 저따구로 하냐. 아.
엄마 없어요, 그래.
그렇지.
뜨그, 뜨그, 뜨그.
아이고, 세기는 잘 주고 있는데. 아, 나 너무 못하다, 진짜.
아, 상대 영키 오 데스야.
진짜네.
나이스.
아니, 걔, 아, 저 새끼 플레이가 똑같은 게 뭔지 알아?
잠깐만.
내가 방을 막잖아? 사이에서. 근데 저 새끼 왜 이러는지 알아? 응? 하이? 이질한다고. 쬐끄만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뚜껑?
아, 그거 직구 좀 까줘봐. 아, 됐다. 총각, 총각, 총각!
미션 승리.
나이스, 뭐야, 나 왜 죽었냐? 아, 조기구학이었구나. 의문사 좆되네, 아.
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왜 이렇게 못하지, 나?
부팅. 상대 부팅.
아, 부팅됐다. 개우아래 하나.
맞춰, 맞춰, 맞춰.
아, 뭐, 라프타. 나이스.
아, 피 빼야 됐네. 아, 이거 도박이 아니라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
들어왔다, 세진. 까비.
아.
레드팀 승리.
진짜 라플 방싸움 절대 안 해줘. 정신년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야, 플레이 이렇게 씨발이다, 진짜.
뜨그, 뜨그, 뜨그.
나이스.
나이스.
미션 성공.
틀리네.
블루팀 승리.
아, 됐다. 퀵다 좀 할게. 아, 족보 왔다. 이거 용병이지? 아.
상관없어, 니 아이디 아니잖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니, 그래도 오바지.
뜨근뜨근뜨근.
아예, 맞다.
다 뺐고.
뻥스나.
샤, 빵야, 빵야.
뻥스나 있다.
어흥. 두근, 두근. 뜨근뜨근뜨근. 두근.
나이스.
미션 레드팀 승리.
존나 사이네, 진짜, 이 새끼. 아, 아재 새끼, 씨발 새끼, 진짜.
수류탄 선물이야.
생매장이 됩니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용 뛸게.
빨리 나와. 어흥!
하나 짤.
빨리 나와.
야, 완배 있겠다. 이거 완배 무조건 있어, 딜러.
빨리 나와.
오케이, 나이스.
어흥!
이거 모름. 아, 피타지? 방이라고?
와, 잘하긴 한다.
미션 성공.
지금 근데 지금 뭐하냐, 방에서?
레드팀 승리.
몰라.
<laughs> 걔 이거 아니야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아니, 걔라. 현역이, 아, 진짜. 미안. 아, 수원 좀.
빨리 나와.
아, 즐거, 나, 아, 어디야? 마차, 마차 있다. 줄게, 줄게, 줄게. 야, 살려줄게.
어흥! 어흥! 어흥!
못 들라, 됐다.
이게 막,
어, 줄게요. 빼주세요. 사이 막아주세요, 그냥. 선하지 말고. 아, 지금 나가가지고 형님한테 기운 먹었어.
두근두근두근.
어떻게 알아?
방송을 보고 있겠지.
차이.
안 해.
아. 아, 아, 나 매치 존나 싫다, 진짜. 병신 같은 새끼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해드릴게요. 나 방 한번 가볼까, 나?
방합 한 명에 완배 같은데?
완벽 무조건 있을걸? 박나풀. 야, 박나풀. 박나풀 한 대.
오늘!
미션 실패.
아, 진짜.
아, 엄마 한 명씩 타네.
블루.
아니.
단장이.
뭐야, 안 뛰네, 이제.
중계.
라타 빼꼼,
와, 저 새끼.
빼꼼만 하네.
빨리 나와.
아, 폭,
플레이 완전 이렇게 씨발인데?
아, 백자옥인 줄 아네, 씨발.
아니, 병, 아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아, 방송 한번 와봐.
내가 할게.
아. 아, 그거 한 번, 아니, 니가 판대는데, 근데?
아, 내가 지울게.
아, 오케이.
백번.
야, 뚜껑, 뚜껑, 뚜껑 있어.
두근두근두근.
뚜껑 피따개, 뚜껑 피따개.
빨리 나와.
둘러 필, 둘러 필. 나도 필.
나 필.
둘러 필이야. 둘러 스치야, 스치야. 야, 이거 어떡할래? 슬기님 어디야? 그 부팅 좀 가능?
응.
아, 스치 하실래요, 그냥? 저 필이라서. 저 여기 앉아드릴게요. 야, 기다려. 같이, 같이 가자, 이거.
아, 그 방, 그, 후문보 있잖아. 후문 쪽에서.
맞다.
나이스.
어.
나이스.
미션 성공.
와, 진짜 플레이 진짜.
레드팀 승리.
와, 지려. 야, 나, 나 인부 좀 해줘, 나 인부.
기다려, 기다려. 아, 스코프 좀 바꿀게.
이거 지금 바꾸네. 오케이.
리벤지 샷.
빨리 나와.
맞춰지 마.
맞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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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. 아, 맞춰. 아, 안 돼, 안 돼.
아, 저 너무 맞추는다.
미션 실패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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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블루팀 승리.
아, 이거, 이거, 이기거나 지거나 그냥 빼자. 나 너무 말리다, 얘네 하니까. 솔직히 이거 이길 수가 없다. 플레이가 너무 고통이라서.
화약 좀 갈게. 중계만 재봐. 오른쪽 방 엇각에서.
아, 뚜껑 스나까지, 아. 누구 쓰는 진짜, 또. 나이스. 방압에 뚜껑이었어요. 나이스, 얘, 죽기 조심. 나이스.
미션 성공.
쟤 진짜 너무 뻔하다.
끝났어.
빨리라가 뭐, 뭐야.
살, 살.
아, 뭐야?
와.
까비, 까비, 까비. 쎄 있었어, 쎄 피타게. 일다 아니, 호라이.
빨리 나와.
일다운이야.
엠피 삼십이. 마차.
아니, 좀 죽어라.
저기.
나이스.
미션 성공.
아, 빼자, 빼자. 아, 족같다, 진짜.
레드팀 승리.
와, 이거 뭔, 진짜, 뭔. 빼. 이거 이길 수가 없어, 플레이가 너무 불안.